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예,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강원도 원주시 예, 문막읍 예, 왕건이라는 이런 이제 공방에서 수리를 보내주셨어요. 예, 공방 같은 데는 초보 재봉틀을 처음 사용하시는 초보 사용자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실이 엉켰을 때 이 풀리를 강제로 돌리면 힘을 줘서 이, 이걸 풀리라 합니다. 이 바퀴 부분을, 이 부분, 예, 강제로 힘을 줘서 돌리면은 밑에 하부에 예, 기어가 부러지는 수가 있습니다. 이 기계가 아주 드문 경우인데요. 이 하부 기어라는 부분이 이쪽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사를 풀게 되면 예, 이쪽에 기어 축을 잡아주는 요 부분이 파손이 된 이런 상태의 기계였습니다. 이렇게 쪼개진 게 보이시죠? 그렇죠? 이쪽에 갈라지게 되면 어, 기어 축에 어, 회전을 하는데 정상적으로 회전을 하지 못하고, 이런 경우는 이제 보면은 실이 미실을 걸어 올리지를 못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어축을 교체할 적에는 육각 렌치로요, 요분, 요 부분을 먼저 풀어 주시고, 그 다음에 요쪽 육각으로 또 풀어 줍니다. 그 다음에 이 기둥을, 기둥 전체를 우측으로 밀어서 정확한 각도를 잡아서 해주는데, 아주 고난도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 예, 수리가 굉장히 저 미싱 점포에서 수리를 못하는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각도가 틀어지게 되면은 기어를 교체하였다 하더라도 예, 전혀 박음질이 되지 않는 어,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 되겠습니다. 근데 공방이라 이렇게 하시는 분, 지금 코로나 오늘도 이 발표를 보면은 예, 천분이 많은, 천분이, 천 명이 넘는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해서 예, 국내 경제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지금 예, 소규모 자영업자들, 그 다음에 공방, 공방을 운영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오 인 이상이면 식당에서도 또 식사도 못할 정도로 이런 큰 높은 단계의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애로사항이 조그맣게 이렇게 점포하시는 분들 어, 애로사항이 굉장히 많을 거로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일단은 이 기어를 교체를 했고요. 타이밍을 맞췄고, 요걸 북실 감는다 그랬죠. 특히 공방 같은 데는 기계가 튼튼해야 되고 많은 작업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재봉틀을 처음 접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렇죠? 요 기계는 보세요. 요걸 풀리라 그랬죠? 풀리 몸쪽으로 돌려서 바늘이 움직이지 않도록 해줘야 되는 이런 북실을 감을 때 말이죠. 지금 현재 바늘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풀리를 붙잡고 뒤로 밀어주면 바늘이 작동이 되죠. 네, 이런 식으로 실을 감았습니다. 좌측으로 빼서 윗실을 빼내야 되겠죠. 제가 늘 설명드리지만은 예, 북토리, 북집 정확해야 됩니다. 정상적으로 어, 북집에 북토리가 장착된 모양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걸어주고, 그 다음에 윗실을, 예, 오늘도 많은 분들하고 예, 상담을 했는데요. 아, 요걸 북토리라 하죠. 북토리를 꼽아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으로 꼭 실을 잡으세요. 끝까지 타이트하게 당겨서 내려옵니다. 다음에 풀리 바퀴를 돌려서 여기 실채기 이렇게 걸어줘요. 그 다음에 가마가 앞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이 실끼기 장치가 있네요. 실끼기 장치를 이용해서 실을 걸어줍니다. 예, 공방 이런 데는 특히 예, 많은 분들이, 새로운 분들이 오셔가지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재봉틀 사용이 서툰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이 금방 기계를 고장냅니다. 왜냐하면 어, 재봉틀이라는 건 생각보다 굉장히 정밀한 기기가 되겠습니다.
요걸 노루발, 누름대라 그러고 노루발을 내려주고요. 바늘을 꼽아주게 됩니다. 아, 이때 페달을 밟아서 박음질을 하죠. 후진 버튼 정상 작동되고 있고요. 요걸 땀수랍니다. 바느질 간격 넓게 할 거냐 촘촘하게 할 거냐 하는 거고, 요건 지그재그 폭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에스라고 특수한 바느질이 되는가도 확인을 해야 되겠죠. 이런 기능들은 뭐 많이 사용되는 예, 기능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요 기능 삼중겹 직선 바느질이라 그래가지고 옷에 주머니를 단다든가 할 때 이렇게 단 한 번에 튼튼하게 세 겹으로 박음질이 되는 요 기능을 삼중겹 직선 바느질이라고 합니다. 뭐 중요한 거는 없습니다. 근데 어, 자, 오래된 기계에 가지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 오랜 경력으로 이 재봉틀 사용 방법을 일러드리겠습니다. 요거 노루발 압력 조절기입니다. 요 부분을 껍질 부분을 탁 누르면 노루발에 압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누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 이런 종류의 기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예, 제가 하는 영상을 보시고 따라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옷감 밑에 종이를 대줍니다. 신문지도 괜찮아요. 자, 노루발에 압력이 없습니다. 누비를 하게 됩니다. 연필로 그려놓고 손으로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예, 꽃 모양 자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비를 한 부분에 지그재그 폭으로 옮겨서 손으로 서서히 속도를 맞춰주면서 이렇게 되면 자수 기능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학생들 저 도복 같은데 이름을 써달라 할 때는 지그재그 폭이 너무 넓으면 안 되겠죠.
제가 이렇게 일이라고 써봤습니다. 이런 종류의 기계를 가지고 계신 분들, 예, 도전해 보실 만한 작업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영어 스펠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L I O N도 써봤습니다. 요령은 여기 밑에다가 부직포를 대야 되는데 신문지를 대도 관계가 없습니다. 이 재봉틀은요, 솔직히 박음질하고 지그재그 바느질만 되면은 어, 웬만한 기능들을 다 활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요즘에 뭐 백 가지가 나오니 팔십 가지가 나오니 오십 가지 나오니 그거, 어, 많은 기능들 별 필요 없습니다. 재봉틀은 가장 중요한 게 이 직선 바퀴 지그재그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이, 이런 부분들을 자꾸 연습을 하고 하다 보면은, 음, 꼭 필요할 때 꼭 필요한, 보세요. 오버록 기계도 요즘에 뭐 따로 구매를 하시느니 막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 옷감에 삼분의 이 가장자리에 놔주고요. 지그재그 바느질에 놓고 땀수를 촘촘하게 놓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인터로크처럼, 인터록 바느질처럼 아주 메리야스 같은 게 깔끔하게 됩니다. 예, 이런 거는 재봉틀 업계에서 일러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손님들이 연습을 하시면요, 기계 하나로 각종 기능들 편리에 따라서 자기가 필요한 부분들, 요 얼마나 이쁩니까? 그렇죠? 제가 하면 이렇게 이쁘게 나옵니다. 예, 유튜브 미싱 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유-, 윤태용, 예, 영상을 보시고 있는 구독자분들, 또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예, 구십 퍼센트 정도가 구독을 안 하고 그냥 보고 계시더라고요. 예, 제가 저한테 용기를 주신다고 생각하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예, 제가 가지고 있는 오랜 경련과 세계 여러 나라 어, 다녔던 이런 경험을 살려서 더 좋은 영상으로 예, 고객 여러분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